이거를 풀어야 돼. 두 개씩 이게 그냥 꼭 묶어야 돼. 다 나비로. 아래. 요 고름부터 이렇게 한번 땡겨매봐. 이제 여러분 직접 한번 땡겨매봐. 지금 오른쪽 고름이 위로 오도록 요렇게 해서 요렇게 만들었지? 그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위로 한번 당겨 올려봐. 요렇게 당겨 올리면 이렇게 빠져나오겠지, 그지? 요거를 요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뒤쪽으로 이렇게 쏙 당겨내면 이렇게.
굉장히 복잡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안에 다른 옷을 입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것만 입으면 굉장히 가벼운 것 같아요.
신기해요. 와이셔츠 같은 게 없으니까 옛날에 입고 다니면 편할 것 같아요.
자, 일단 요 선생님 이 친구한테 한번 선생님 한번 매줄게. 한번 봐봐. 아, 네. 일로 봐. 팔 들어봐.
아니, 팔 들으면 안 될까?
지금 이렇게 팔을 뺐지, 그지?
예.
요렇게 쫄라맵니다. 이렇게 쫄라맨 다음에 길이를 조정하는데 그 위쪽으로 이렇게 오도록 이렇게 딱 만들어. 만든 다음에 요거를 다시 묶어서 이게 도포 자락이 막 이렇게 넓은데 이게 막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딱 고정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관례와 계례는 우리 그 조선시대 일찍이는 고려시대 때부터 시행되어 오는 그런 오늘날에 해당 성인식에 해당되는 그런 의식입니다. 우리 조선시대 때부터 우리 조상들은 관례, 또 혼례, 상례, 제례에 대해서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고 이렇게 이 의식을 아주 경건하게 이렇게 했었습니다. 오늘 실시하는 이 관례 교육은 아이들이 미리 성인식을 한번 체험해 봄으로써 아이들이 어른의 그 마음가짐과 생활 태도를 갖게 하는 그런 인성교육의 일환이 되겠습니다. 관례라는 말은 이제 남자가 이제 성인이 됐을 때 갓을 쓰는 그런 의식이고, 계례는 여자가 이제 성인이 되면 비녀를 꽂고 쪽두리를 쫓는 그런 의식이 되겠습니다.
또 왼무릎 땅에 대고 오른 무릎 대고 뒷발꿈치 그 다음에 천천히 팔을 펴고 그 다음에 오른 무릎 세우고 왼무릎 세우고 천천히 일어나서 그 다음에
그리고 어른의 법을 따라 오래오래 살아 그 법을
손 짚고 왼무릎 천천히.
예의가 이미 갖추어졌도다. 좋은 달 좋은 날에 너의 자를 분명히 알리노라. 너의 자가 매우 아름다워 선비에게 마땅하도다. 오랫도록 그 뜻에 맞게 하여 길이길이 그 의미를 보존할지어다.
제가 비록 어리석지만 이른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잠시라도 잊지 않겠습니다.
뭔가 처음 해봐가지고 좀 새롭고 그냥 뭔가 우리 한국 전통에 이런 문화가 있는 게 좀 신기했습니다.
좀 뭔가 옛날 풍습 같은 거 배워본 것 같아서 좀 새로운 기분이었어요.
앉아, 앉아, 1, 2, 3.
옛날로 돌아간 느낌?
지금부터 관례를 올리겠습니다. 남자의 용모를 다듬고 풍모를 씌워주십시오.